큐.
나 어디게요?
유찬이 어디 있지? 안 보이는데? 유찬이 어디?
따다!
와, 깜짝아. 유찬이 여기 있네.
저는 또 이걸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그게 뭐죠?
근데 이게 사진 지어져서 다시 해야 돼요.
다시 해야 할 거예요?
우리 나오미하다, 나오미.
응?
그 방덩기 있는 나오미. 그 안녕에도 나온 나오미.
그래. 그래.
근데 나 나오미 말고 뭐지? 나는 뭐지?
고니.
그랬다 그냥.
응. 고니쌤.
오이, 가지 이걸 가지고 이 박스야 나야 엽! 띵, 아, 띵, 청.
어? 아무것도 없는데?
아, 여기에 있다. 박스는 네, 내가 잃어버릴까봐.
박스는 저기 있어요? 잃어버릴까봐 빼놨어요?
네. 이것만 했어요, 나. 이건? 김비하고
신비하고
키클라치.
케이클라스
문을 닫아줘요. 문을 닫아줘요. 네, 얘랑 캐릭터예요. 봐봐요.
캐릭터?
네.
신비아파트 캐릭터예요?
네. 얘는 눈이 하나 있고 얘는 눈이 두 개예요.
두 개요.
얘는 뿔이 두 개나 있어요.
뿔이요?
봐요.
아, 뿔이.
여기 있잖아요.
뿔 있다.
두 개나.
응, 두 개나 있다.
얘 도깨비라서요.
아,
뿔이 두 개나 있어요. 난 뿔이.
도깨비예요?
네.
이렇게 귀여운 도깨비가 있나?
얘 아기 도깨비예요.
아기 도깨비.
준비해요, 다. 얘는 뚱뚱한 치클.
키클라. 봐봐요.
무슨 귀신이야?
키클라스요.
어떤 귀신인지 몰라요?
이건 내가 좋아하는 키클라스.
애기를 좋아해요?
아니요?
그러면?
내기를 좋아해요.
내기?
네, 내기요.
아, 내기를 좋아해요?
네. 그리고 기준을, 사람들 기준을 만들어 보여요.
기린으로 만든다고요?
아니, 기준.
귀신으로요?
네.
<laughs> 아, 그래요?
네. 나는 이제 착한 애예요.
아, 착한 애예요?
네.
그럼 나머지 이거 신비아파트 저기 상자에 있는 것도 보여주세요.
네. 맞아요.
왔어요?
네.
오늘 이 신비아파트 장난감 아빠랑 샀어요?
네.
어디 가서 샀지요?
네고요.
<laughs> 레고요?
네.
레고가 장난감 가게 이름이에요?
네. 아까 내가 봤어요.
봤어요?
네.
거기에 레고라고 적혀있는 거 봤어요?
네.
아, 그랬구나.
그리고 여기 키클라스. 키클라스 그림이 이렇게 했죠. 얘는 이렇게 됐어요. 못생겼다.
어디? 어?
못생겼다. 에이, 봐봐요. 못생겼다.
예쁜데요?
얘 이렇게 하고 있는데
<laughs> 어떻게?
이렇게 웃기지요?
<laughs> 네, 웃기네요. 더 다른 거는 뭐 있을까요?
고드트바예요.
고스트볼?
네, 고드트바요. 아, 이거 호미.
아, 거기 끼우는 거야?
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오, 우와.
그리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우와.
보세요. 얘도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어디요?
저기 이렇게.
아, 아, 그러네.
고드트바 이렇게 끼우고 있죠?
네.
나처럼 똑같아요.
네.
고드트바.
이 동그란 거는 고스트볼에다 어떻게 쓰는 거예요?
아, 통구치 넣어서 뚫는 거예요.
네?
통구치 넣어서 뚫는 거예요.
한번 해보세요.
근데 난 아기라서 못하겠어요.
네가 아기야?
네, 봐봐요.
유찬이 형하잖아.
안 돼도.
한번 해보세요.
봐봐요.
못하면 아빠가 가르쳐 줄게요.
이거는?
아빠가 도와줄까요?
네. 이렇게 귀엽게 알고 있어요.
응? 귀엽게?
네. 근데 그림도 보고 있을게요.
엄청 쉽네. 자, 됐어요.
네.
근데 어떻게 해요? 아까 뭐 소리도 나고 뭐 그런 거 같던데.
이거 가야도 그래요. 빨리 가요.
가려요?
네.
아우, 귀찮은데.
깜깜해. 깜깜해요. 아니야. 왜 안 되지? 아,
이쪽으로 와서 해야지. 아빠가 보이는 데서.
봐봐요. 여기.
우와. 가만히 있어 보세요. 뭔가. 우와. 누구야?
나 집이가.
<laughs> 아빠 배에다 해보세요. 하얀색에다 해야 잘 돼.
근데 제가 지금 층간이동했는데.
응. 순간이동했어요?
네. 통!
우와.
이래 있다.
아빠 배에다 했어?
봐봐요, 여기.
자, 평평하게.
이렇게 해서.
평평하게. 와, 여기 나왔다. 신비.
중간에 통! 통!
응.
이제 층간이동했어. 중간이동, 통!
또 나타났다.
<laughs> 내가 해도 그래.
응.
내 불러도 그래.
신비가 거꾸로 있네. 물고.
중간이동, 꽁!
응. 응.
통. 칭.
응.
얼굴에다가
아, 눈부셔. 아빠 너무 눈부시다.
따.
아.
시들라도 될까?
자, 그러면 장난감 소개 다 했으면 마지막 인사해 주세요. 다음 방송에서 또 만나요 하고 인사해 주세요.
안녕, 안녕.
네, 쿵이쌤 안녕.